사실 저희 와이프도 현재 임신 중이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예비 아빠로서 임산부 치과 치료에 대한 모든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려고 합니다. 임산부분들이 치아에 문제가 생겨도 치료를 미루시는 경우가 많아요. 태아에게 안 좋은 영향을 줄까봐 라는 걱정 때문인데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그런 걱정들이 싹 사라질 겁니다. 그리고 오히려 치료를 미루는 것이 더 위험할 수도 있다는 것도 알게 되실 거예요. 자, 이제 그럼 실제 치료 과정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임산부인 제 와이프랑 함께 치료 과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진 찍어봤는데 치석이 많죠. 교정을 또 하셔가지고 이제 아래 앞니 뒤에 유지장치 쪽에 치석이 좀 많이 낄 것 같은데, 이런 거 오늘 스케일링 청소 좀 꼼꼼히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옛날에 금으로 때운 것도 있는데 상태 같은 거 좀 간단히 체크해 드릴 거고, 임신을 하게 되면 잇몸 염증이 조금 생길 수 있거든요. 임신성 치은염 같은 게 좀 생길 수 있어서 잇몸 관리 같은 거 치석 제거 좀 잘 해야 돼요. 그래서 필요한 부분은 오늘 조금 제가 해드릴게요. 그리고 좀 장시간 누워있는 게 좋진 않거든요. 그래서 좀 빠르게 진료를 좀 끊어서 하는 게 좋고, 임산부나 아기가 놀라지 않게 조심스럽게 오늘 스케일링 좀 해드리겠습니다. 자, 조심조심. 그러면 스케일링을 지금 좀 하겠습니다. 자, 고개 살짝 들어봐요. 앞니 위주로만 좀 해드릴게요. 벌써 많이 했는데, 고개 위로. 오케이, 일어나서 물양치 한번 하고. 자, 모든 치료가 끝났습니다. 치료 받기 전에 걱정하셨었는데 그 걱정한 거에 비해서 어때요?
일단 엑스레이 찍을 때부터 많이 신경 써주신다는 걸 느꼈고, 치료 받는 내내 뭐 아프거나 힘든 거 없이 받고 나니 너무 상쾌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이제 치료 과정에서 뭐 크게 불편하거나 이런 거 없었어요?
되게 빠르게 해주셔가지고 일단 굉장히 편했고, 사실 임산부가 배가 많이 부르다 보니까 정자세로 누워있을 때 굉장히 배가 눌려서 불편한데 신속하게 해주시고 중간중간에 또 여쭤봐 주셔서 굉장히 편하게 진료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임산부들은 이제 치과 치료 등 모든 생활에 하나하나 다 불안하기 마련인데 제가 임산부들을 대표해서 원장님께 좀 질문 드려도 될까요?
아, 당연하죠.
일단 사실 치과 치료를 가장 걱정하는 것이 엑스레이를 찍고 이제 뭐 마취제 등 여러 가지 약품을 사용하게 되는데 그런 것들이 임산부들한테 안전한지 그것이 궁금합니다.
그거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방사선이나 이런 게 좀 민감하니까요. 특히 많이 걱정하시는 방사선 문제부터 좀 설명을 드릴게요. 치과에서는 파노라마 사진이나 CT를 찍을 때 보통 방사선이 나오죠. 근데 특히 파노라마 같은 경우에는 사용하는 방사선량이 굉장히 적어요. 그리고 만약에 임산부가 오시면 저희는 반드시 이런 보호복을 꼭 착용하고 엑스레이를 찍게 해드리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복부와 갑상선 부위를 완전히 보호해주기 때문에 방사선이 태아에게 미치는 영향은 극히 낮습니다. 방사선 말고 약물도 좀 걱정을 하실 것 같아요. 마취제나 진통제도 임산부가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약물들이 따로 있어요. 의사와 상의한 후에 안전한 약물 위주로 사용하면 크게 위험하진 않습니다.
임산부들이 좀 치료받기에 좋은 시기가 언제일지, 언제쯤 방문을 하면 좋을지 그게 궁금합니다.
그것도 굉장히 이제 좋은 질문이고 임산부들이 많이 궁금해하신 내용이죠. 일단은 임신을 시기별로 나눌 수 있는데 1기, 2기, 3기로 나눌 수 있어요. 1기는 1주에서 12주까지, 그리고 2기는 13주에서 28주, 그리고 3기는 29주부터 40주 출산까지예요. 각 시기마다 치료 가능한 범위가 좀 달라지거든요. 1기 때는 태아의 주요 장기가 형성되는 시기여서 가급적 큰 치료는 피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3기 때는 조산 위험이 있기 때문에 가급적 또 큰 치료를 피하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2기는 비교적 안정기라서 대부분의 모든 치과 치료가 가능해요. 특히 스케일링과 잇몸 치료는 사실 임신 전기간에 걸쳐 안전하거든요. 그리고 스케일링은 사실 단순히 치아 표면의 치태와 치석을 제거하는 과정으로 약물 사용이나 방사선 노출 없이 보통 진행되기 때문에 태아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줄 요소가 없어요. 오히려 입안의 세균을 줄여서 잇몸 염증 예방하고, 그리고 이를 통해 엄마와 아기 모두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죠. 그러나 만약 발치나 임플란트 같이 큰 치료를 해야 하는 경우에는 2기에 하시면 돼요.
요즘 제가 양치를 할 때마다 오른쪽 위 잇몸이 좀 아프더라고요, 욱신욱신. 근데 제가 임산부 커뮤니티를 보니까 저처럼 이렇게 잇몸이 아프다, 피가 난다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거는 왜 그런 걸까요?
이것도 아주 좋은 질문이에요. 임신을 하게 되면 이제 호르몬 변화가 좀 일어나는데, 이 호르몬 변화가 잇몸을 좀 예민하게 만들죠. 혈류량도 증가하고요. 그래서 원래는 없었던 잇몸 출혈 같은 게 좀 생길 수 있어요. 더 중요한 건 이런 호르몬 변화로 치태나 치석이 좀 더 잘 쌓일 수 있다는 점이거든요. 그럼 치태들이 잇몸에 염증을 좀 만들고 그게 좀 피가 나게 만드는 거죠. 이거를 전문 용어로 임신성 치은염이라고 불러요. 대부분 출산 후에는 좋아지죠. 하지만 그렇다고 임신 중에 방치하면 안 돼요. 많은 분들이 나중에 아기 낳고 치료받아야지 하시는데 이게 오히려 좀 더 위험할 수 있거든요. 입안에 있는 세균이 아이에게 옮겨갈 가능성도 있고, 실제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잇몸 질환이 있는 임산부가 조산할 확률이 더 높다는 보고도 있거든요.
저는 그래도 어쨌든 제때 치과에 와가지고 이렇게 원장님 말씀 들으니까 좀 안심이 되네요. 많은 임산부들이 치과에 좀 제때 와서 치료를 적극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궁금한 점이 있는데요. 임산부들한테 뭐 특정 치약을 써라, 특정 칫솔을 쓰면 좋다 하는데 임산부 반드시 평소에 쓰는 거 외에 임산부용을 사용을 해야 할까요?
사실 특별한 임신용 치약이나 칫솔이 정해져 있다기보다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임신 중에는 잇몸 염증이나 그런 게 발생할 요인이 좀 더 크기 때문에 구강위생관리를 잘 신경 써주시는 게 첫 번째고요. 굳이 치약을 추천을 해달라고 하면 아무래도 좀 잇몸 염증에 조금 더 효과가 있는 그런 치약들을 위주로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칫솔 같은 경우는 이제 너무 강한 칫솔보다는 좀 미세모, 부드러운 미세모로 잇몸에 자극이 좀 덜 갈 수 있는 그런 칫솔을 선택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치약에 많은 첨가물이나 합성 첨가물이 들어간 거는 좀 피하시는 게 아무래도 좋을 것 같네요. 그래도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양치나 구강위생관리를 좀 더 신경 써서 해야 된다는 점이 중요할 것 같아요.
안 그래도 임산부들은 이제 입덧을 해가지고 평소에 구토를 하거나 혹은 저처럼 이제 먹덧으로 와가지고 단 거를 평소에 굉장히 많이 먹으면서 이제 구강 위생이 안 좋은 환경에 있을 수밖에 없는데, 그래서 임산부들한테 평소에 이렇게 관리해라 라고 좀 조언해 주실 말씀이 있으실까요?
일단 임신 중에는 생활습관 변화 때문에 추가적인 주의가 필요하죠. 입덧이 끝나고 나면 단 것이 당기고 군것질이 늘어나는 경우가 있는데, 반대로 몸이 피곤해서 양치를 소홀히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더 중요한 건 입덧 중에 이제 구토를 자주 하시면 위산이 치아를 좀 손상시킬 수도 있다는 점이거든요.
이럴 때 바로 양치하시는 건 좋진 않아요. 위산 때문에 치아 표면이 약해진 상태에서 바로 양치하면 치아가 더 손상될 수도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먼저 물로 입을 헹구시고 30분에서 1시간 정도 후에 양치를 하는 게 좋긴 합니다. 또 임산부들이 자주 겪는 문제가 구강 건조증이에요. 침이 적으면 세균이 더 잘 번식하는 환경이 되거든요. 그래서 물을 좀 자주 섭취해 주시는 게 좋아요.
또 임산부 커뮤니티에서 종종 나오는 말 중에 하나인데요. 임신을 하면 이제 임산부는 제대로 못 먹어도 아이는 엄마의 영양분을 쏙쏙 가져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혹시 임산부의 칼슘도 쏙쏙 가져가서 뭐 뼈, 그리고 또 치아가 약해진다 이런 속설이 있는데 그게 이제 사실인지.
이것도 정말 많이 물어보는 질문이긴 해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치아에 있는 칼슘이 다 빠져서 치아가 엄청 약해지거나 하진 않아요. 그것보다는 임신 중 호르몬 변화로 잇몸이 예민해지고 혈관이 확장돼서 붓고 한번 피가 나면 잘 멈추지 않기도 하죠. 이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작용해서 치아가 약해졌다고 느끼시는 거예요.
임산부들이 이제 병원에 가는 게 좀 꺼려지는 이유 중에 하나가 특히 치과하면 비용이 좀 많이 발생할 수 있다라는 걱정인데, 혹시 임산부들이 치과에 왔을 때 좀 비용적 측면에서 받을 수 있는 뭐 혜택이나 뭐 보험이나 이런 게 있을까요?
임산부는 국가에서 치과 치료비를 지원해줘요. 산부인과에서 임신진단을 받고 국민행복카드를 발급받아서 등록하시면 건강보험공단에 자동으로 등록이 되거든요. 그래서 치과에서 치료를 받으실 때 본인 부담금을 줄일 수 있어요. 치과에 오실 때 임산부라고 말씀만 해주시면 저희가 확인해서 혜택 받을 수 있도록 도와드려요. 정확히 어떤 치료들에 사용할 수 있는지 궁금하다면 서울 훈훈한 치과로 문의해주세요. 그리고 출산 후 수유 중일 때는 어떤지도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오히려 수유 중에는 임신 중보다 치과 치료가 훨씬 자유로워요. 대부분의 치과 치료가 큰 문제 없이 가능합니다. 차이라고 한다면 임신 중에는 태아에게 직접적인 영향을 고려해야 하는데 수유 중에는 모유를 통한 간접적인 영향만 고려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방사선 촬영이 전혀 문제가 없고 방사선은 모유에 영향을 주지도 않습니다. 수유 중에는 수유에 안전한 약물을 사용한다는 점만 확인하시면 돼요. 다만 일부 특정 항생제 등은 수유 시 주의가 필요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은 반드시 치과 의사한테 수유 중임을 알리고 안전한 약물을 처방받는 것이 중요하겠죠. 저희 치과에서는 수유 중인 환자분들이 오셨을 때 약물 처방이 필요하다면 수유에 안전한 약물로 처방해드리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오히려 수유 중에 치과 문제가 생기면 빨리 치료받는 게 좋죠. 엄마가 아프면 아기 돌보기도 힘들어지잖아요.
네, 원장님, 명쾌한 설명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하셨던 말씀을 한번 종합해서 요약 정리해 주실 수 있을까요?
시청자분들을 위해 핵심 포인트를 정리해 드릴게요. 임신과 수유 전 기간에 걸친 체크리스트입니다. 첫 번째, 임신 계획 단계부터 부부가 함께 치과 검진 받기. 두 번째, 임신 중 잇몸 출혈이나 붓기가 있으면 바로 치과 방문하기. 세 번째, 치료는 임신 2기에 받기. 이때가 가장 안전한 시기예요. 넷째, 입덧 후 구토했을 때는 30분에서 1시간 후에 양치하기. 다섯 번째, 구강 건조증 예방을 위해 물 자주 마시기. 여섯 번째, 임산부 혜택은 꼭 챙기기. 일곱 번째, 수유 중에는 대부분의 치과 치료가 가능하다는 것 기억하기. 임신은 축복입니다. 그런데 그 축복을 제대로 누리려면 엄마가 먼저 건강해야 해요. 치아 건강도 마찬가지죠. 두려워하지 마시고 필요할 때는 주저하지 말고 치과에 오세요. 치과 의사들은 임산부와 태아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치료를 합니다. 많은 임산부 분들이 불필요한 걱정 때문에 치료를 미루시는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오히려 치료를 미루는 게 더 위험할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을 보시는 예비 맘들, 임산부 분들 모두 두려워하지 마시고 건강한 치아로 건강한 아기를 만나시길 바랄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